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십육 장 일 절부터는 앞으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일어날 큰 어려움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시고 그때 어떻게 그 큰 역경을 이겨낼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당시 제자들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믿는 신앙으로 인하여서 실족할 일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때 실족하지 않는 비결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기 바랍니다. 이 절에서는 앞으로 제자들에게 닥칠 일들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출교이고 다른 하나는 죽음입니다. 먼저 출교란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의 거점인 회당에서 회원 자격을 박탈하고 쫓아낸다는 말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를 잘 모르면 이 출교라는 것이 그리 충격적으로 와 닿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에게 출교란 실질적으로는 죽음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유대 사회가 회당으로 중심으로 모든 상거래와 일상생활이 이루어졌기 때문인데요. 어쩌면 죽음보다도 더 힘든 것이 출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단으로 낙인 찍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들을 출교하고 예수님을 죽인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죽이기까지 할 텐데 그러한 죄악된 행동들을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분명히 깨닫고 믿고 있는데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성도들을 핍박하니 얼마나 그들에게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 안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성도를 핍박하는 죄에 대한 지적이고요. 또 하나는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니 용서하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죽이려 하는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 우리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죠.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실 때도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것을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그렇게 세상의 핍박 속에서도 묵묵히 복음을 전하며 지금까지 성장해 왔지 않습니까? 사울이 살기가 등등하여 교회를 핍박할 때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자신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고 생각했었죠. 자신이 핍박하던 교회의 도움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나중에 제자들에게 듣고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핍박 속에서 우리는 실족하기 쉽다는 것도 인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핍박과 시련, 실족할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믿는 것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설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은 대부분 당장은 실족하여 예수님을 버리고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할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난 나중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 회복하게 되겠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직 말씀만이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회복시킨다는 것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당장에는 힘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의 마음의 상태를 간파하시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제대로 듣고 이해를 했다면 앞으로 예수님께서 하실 그 위대한 일에 대해서 더 질문을 했었겠지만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더 위축되고 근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위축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한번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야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실 것이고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제자들에게는 더 유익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째서 예수님이 떠나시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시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더 좋은 일일까요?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그 이유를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은 성령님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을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이해하기가 좀 까다롭죠. 아니, 성령님이 오셔서 책망을 하시는 것이 왜 더 좋다는 것일까요? 사실 이 책망이라고 번역한 단어 안에는 더 풍성한 의미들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원어로 이 단어를 살펴보면 그 의미가 살피다, 증명하다, 바르게 하다, 옳고 그름을 따지다, 혹은 논쟁하거나 책망하다 등으로 다양하게 번역할 수 있는 풍성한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을 이렇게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향해 설명하고 설득하고 타이르고 책망하는 다양한 사역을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다양한 사역을 하실 것입니다. 성도들을 출교하고 죽이면서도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죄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은 죄를 깨닫고 참회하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도 그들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또 성령님이 오시면 의에 대하여 말씀하실 텐데요. 우리의 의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깨달음을 가지고 믿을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믿고 감사할 수 있도록 또 하실 것입니다. 또 성령님이 오시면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탄, 곧 세상의 임금을 이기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사탄의 억눌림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보혜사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셔서 우리에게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의 사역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떠나는 것이 더 좋다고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은 너무나 풍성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예수님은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제자들에게 다 설명해 놓으실 수 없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감당할 만한 충분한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이후 성도들은, 이 제자들은 성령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그 성령님의 은혜를 신약 성경에 기록하고 있으시죠. 오늘도 성령님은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천 년 전 사도들도 어려운 시기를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겨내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어려운 세상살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힘으로 이겨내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할 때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특별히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과 또 정말 복음의 현장에서 사역하는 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복음의 불모지에서 아파하고 출교당하고 죽음까지도 당하는 그러한 선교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놀라운 사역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는 우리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